안녕하세요. 나라에서 제공해주는 복지 소식을 매일매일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소득층 지원금이 확정됐는데요. 그 내용 알아볼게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 복지 소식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 추가 경정예산 확정자로 나왔는데요. 저소득층과 의료기관 등의 손실보상금으로 삼조 삼천육백억 원이 확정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면 최근에 가파른 물가 상승에 따른 생계비 증가 부담을 상대적으로 크게 느끼는 저소득층의 생계 부담 완화 및 소비 여력을 반영했다고 하는데요. 지원 대상을 보면 기초생활수급자, 법정 차상위 계층 및 아동 양육비 지원, 한부모 가족 등 약 이백이십칠만 가구가 해당합니다. 선불형 또는 충전식 카드로 지급이 되며 칠월 중으로 지급된다고 하는데요. 지원 금액을 살펴보면 급여 자격별, 가구원수별 차등 지급됩니다. 일 회 한시 지급되고요. 지원 금액을 보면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의 경우 일 인 가구 사십만 원, 이 인 가구 육십오만 원, 삼 인 가구 팔십삼만 원, 사 인 가구 백만 원, 오 인 가구 백십육만 원, 육 인 가구 백삼십일만 원, 칠 인 가구 백사십오만 원이 지급되고요. 시설의 경우 일 인당 이십만 원이 지급됩니다. 주거급여, 교육급여, 차상위계층, 한부모 가족계층의 경우 일 인 가구 삼십만 원, 이 인 가구 사십구만 원, 삼 인 가구 육십이만 원, 사 인 가구 칠십오만 원, 오 인 가구 팔십칠만 원, 육 인 가구 구십팔만 원, 칠 인 이상 가구는 백구만 원이 지급됩니다. 현금으로는 지급하지 않고요. 업종 제한이 가능하고 사후 관리가 용이한 선불형 또는 충전식 카드로 지급될 예정입니다. 수령은 읍면동 주민센터 등을 통해 대상자에게 직접 전달한다고 하네요. 이상으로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저소득층 지원금에 대해 알아봤고요. 나라에서 제공하는 복지 소식을 매일매일 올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